기다리게 해놓고 오지 않는 사람이 시가 너무 건방져 한 잔 술에 맹했니 예라이샹. 야, 너는 왜 가수 방에서 좆빠지게 노래하고 활동은 멀쩡하게 하셨나요? 에? 야, 이중으로 사는 게 미쳤나요? 기다리게 해놓고 구구구구 오지 않는 사람이 여여여여여 여진정의 샘물이 이이이이 독경이 방실리라. 대순진리 따봉각만 씹어 싸서 미안한데, 에? 네 딸을 만난 건 따봉각 사건이고, 에? 내가 월급을 못 받고 네 딸을 만나러 정신병동에 가기 전에는 만수장이라는 더러운 곳에 가서 아무 때나 전화해 나이 어린 시방이 아줌마가 되어서 짜장면도 퍼먹고 돈맛도 보내해 요요요요요. 독경, 내가 대한민국 신분 이리 시부터 당한 세월의 면허약을 만수장인 너한테 미국 신분인 박자 효자 순 다니러 올 때 인창이라는 배를 가서린 내리 속에 어디 가면 먹을까 까까마귀 처먹어도 되나요 고고고 곱하기 짜장면에 우울증 자폐하러 배나니 미국에서 오신 손님 여러분, 동상여사여서 여러분, 우리 큰언니 차택이시여. 이 집 중국집에서 먹고 남은 죄라면 당신이 보는 데서 내 돈 내고 사드릴까. 기적같이 살아온 한청준이 못 이겨서 샘물로 퍼부으며 <clears throat> 내 청춘이 괴롭소.
만수장, 네가 정녕 내 나라 중국집 차려놓고 호인처럼 살았다면 곧 미국 신분인 자격인 내 언니가 내 조카를 뱃속에 넣고 중국집 만수장에 와서 짜장면 곱빼기 먹고 돈은 내가 치른 사건을 다 알고 있다네. 알고 못 먹고 처먹고 현재 세월이 내 모양처럼 너는 내가 근무했다는 사실로 내 돈을 함부로 사회에 헌납하듯 군산시청을 불러보고 나에게 가져와야 될 지분을 막 쓰고 다녔다면 곧 너는 내 나라가 바라보는 시를 떠나서 사색에 잠기는 병이 어디까지 가는지 잘 봐.